아, 나 저때 알보 다 팔걸 그랬으면 얼마 벌었을 텐데 이런 생각으로 울면서 밤을 지새우시진 않나요?
사실 먼저 질문을 해. 내가 딴청을 부리고 있을게.
컨셉 쩔어. 선생님?
응?
어제 식물 마켓에 가보니 식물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이 체감되었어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요? <laughs> 너무 가짜 같아요.
선생님 코가 더 가짜 같아요.
킹아. 자, 오늘은 식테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자, 이 친구는 알보 몬스테라입니다. 얘가 예전에 이 판장에 얼마까지 갔었게요? 최고가가 내 기억으로 이 판장이 120만원. 지금 얼마게요? 한 4에서 5만원 많이 떨어졌죠? 그게 무려 1년. 1년 <laughs> 동안 그렇게 가격이 떨어졌어요. 1년 반 정도? 자, 떨어진 이유가 뭘까? 2019년에 이 판장이 5만원이었어요. 지금 2023년이죠? 4년 동안 정상 가격으로 돌아온 거예요. 저는 알보를 2019년에 처음 샀었고요. 그때 이제 알보 잎 3장짜리를 사면서 무슨 식물이 10만원이 넘어 <laughs> 이러면서 샀는데, 저는 알보가 이파리 한 장에 100만원일 때 안 팔았어요. 너무 가격이 과열되기도 했었고, 평균 알보 가격이 이 판장에 25에서 40만원 사이였어요. 나는 한 30만원일 때 좀 많이 팔았고, 그때 무늬 진짜 좋으면 40, 45 이렇게 팔았었는데 100만원 찍을 때는 저는 안 팔았어요. 아예. 조금 <laughs> 양심에 찔리기도 했고, 그때 식물이 이 판장에 100만원일 때 나 아는 지인들, 나 아는 업체분들도 막 연락이 왔거든.
사돈의 팔촌까지.
알보 사서 식테크 해도 되겠냐 막 이렇게 막 물어봤어. 이 판장에 100만원일 때. 나 그때 그 사람들 다 말렸어. 하지 말라고. 못하러 진팽 제일 비쌀 때 사냐고. 주식하고 똑같아. 제일 비쌀 때 사면 안 되는 게 주식 아니야? 그래서 지금 사면 봄에 후회해요. 내가 그렇게 말했거든. 그때가 1, 2월이었어. 지금 사면은 봄에 떨어지는데 지금 사지 마시고 한 4, 5개월만 기다려서 5월에 사세요 이랬더니 실제로 5월에 알보가 다 떨어졌어. 실제로 그 업자분이 나한테 몇 개월 전에 연락 와가지고 그때 안 사게 해줘서 고맙다고 <laughs> 나한테 인사까지 드린 기억이 있어, 전화로. <laughs>
근데 알보도 그렇고 다 떨어졌잖아요. 알보뿐만 아니라
지금 제일 큰 원인 하나는 코로나. 코로나가 완화되고 마스크 프리, 뭐 마스크 안 쓰고 여행도 다 다니고 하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가고 아웃도어 액티비티를 막 하기 <laughs> 시작하면서 <laughs> 여행도 가고 하니까 이제 식물 살 돈을 여행, 쇼핑 이런 쪽으로 다 돌리기 시작을 하는 거야. 실제로 코로나 때 집에 있다 보니까 할 게 없잖아. 집에서 식물을 많이 키우기 시작하면서 식물값이 좀 오른 것도 좀 있어. 왜냐하면 희귀식물뿐만 아니라 일반 관엽, 좀 저렴한 관엽들도 전체적으로 값이 조금씩 올랐거든, 코로나 때. 그래서 지금 가지고 온 식물 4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예전에 한때는 <laughs> 몸값이 후덜덜 했던 후더더덜 했던 친구들이에요.
오늘 가지고 나온 거. 후더덜.
예전 가격으로 친다? 그러면은 옛날 가격으로 이 알보를 대충 치면 한 500만원. 이 친구는 필로덴드론 스피리투스 상티라는 좀 유명한 친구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 예전에 500만원 정도 했어요. 이 두 개만 하면 벌써 1000만원이야. <laughs> 자, 그 다음에 무늬종의 끝판왕이라고도 불렀기도 했던 필로덴드론 빌리에티의 바리에가타라는 친구입니다. 얘는 예전에 잎 3장짜리가 1300만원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얘 500, 얘 500. 자, 그 다음에 <laughs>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알로카시아 프라이덱 바리가타.
아반떼 하나 뽑았다 벌써.
이 정도 사이즈였으면 예전에 한 150에서 200만원 사이였어요. 그래서 다 합치면은 1300, 200, 1500 플러스 500, 500 하면 2500만원이에요. <laughs> 한때는. 물론 지금은 이 정도 가격이면은 아직 비싸긴 해요. 아직 많이는 없어서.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분이면 200만원. 이 친구는 20만원. 이 친구는 나는 그래도 100만원에 보낼 것 같아. 이파리가 점점 커지고 있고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어서. 어제 마켓에 이거보다 좀 작은 게 70에 나왔어. 벌써 320. 알보 이 판장에 5만원 칠게요. 그러면은 한 60만원 하겠네. 이렇게 해도 아직은 400이에요. 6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 되는 가격으로 떨어진 거죠.
반에 반에 반 토막.
<laughs> 저번에 댓글에 누가 식물 가격이 떨어졌는데 되게 긍정적인 모습 좋다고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
카메라가 꺼지면 울고 있어요.
<laughs>
피눈물을 흘리면서 땅을 치며 울고 있어요.
잠깐 카메라 좀 꺼봐. 눈물 좀 닦게. <laughs> 눈물이 아니라 땀이야. 저는 식물값이 떨어지든 말든 그냥 식물이 좋아요. <laughs> 아, 물론 돈을 벌어야지 이 농장이 돌아가겠죠. <laughs> 돌아가고 운영이 되겠죠. 나는 식물이 좋아서 이 일을 했고, 이 식물들을 모은 지가 벌써 4년이 됐고, 나는 식물값이 오르기 전에 얘네들을 모아왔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이 식물값 피크였을 때야. 그때 구입하신 분들은 체감적으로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에 더 떨어졌게 느껴지겠죠. 저는 19년, 20년 초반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는 알보 한 장에 15, 20 이럴 사이였을 때라 아주 비쌀 때가 아니어가지고 나는 체감적으로 그렇게 막 와 너무 떨어져서 손해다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아. 그리고 내가 그동안 또 늘려놨고 많이 모아놨고, 이게 정경 한번 이렇게 해봐. <laughs> 이렇게나 많잖아. <laughs> 식물값이 떨어졌다 해도 내가 좀 긍정적이긴 해.
내가 살면서 만나본 사람 중에 제일 긍정적이야.
근데 별명이 해피커카라며. 여기 신발에도 붙여줬잖아, 커카. <laughs> 암튼 식물값이 떨어졌다 해도 돌파구는 있고 나는 또 다른 사업을 준비하고 있어요. 큰 비밀. 여기서
댄스 스쿨 차리셨잖아요.
네?
가든킹의 댄스 스쿨.
갑자기요? 암튼 나는 다른 사업 방향으로 갈 거고, 물론 조직배양이란 기술도 있고 조직배양을 계속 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도 좀 수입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 할만해요. 이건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는 거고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즐겁게 하고 있답니다.
질문. 아, 나 저때 알보 다 팔걸. 그랬으면 얼마 벌었을 텐데 이런 생각으로 울면서 밤을 지새우시진 않나요?
사실 알보 이 판장이 100만원일 때 전 하나도 안 팔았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30만원, 40만원 때 많이 팔았다 했잖아. 그때도 충분히 팔았고, 지금 물론 그 생각은 있지.
아, 더 팔걸. 아, 떡락하기 전에 더 팔걸.
근데 지금 아직 그래도 알보가 5만원씩 하는데 안 팔리는 것도 아니야.
<laughs> 울지 말고 말하세요.
<laughs> 아, 잠깐만 카메라 좀 꺼봐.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조금은 드는데 물량 확보했다라는 생각하고 그걸로 아직 또 솔솔이 나가잖아? 그걸로 만족하고 있고, 내 주력은 또 알보가 아니에요. 주력은 알보가 아니고 나는 알보만 팔아서 돈 버는 게 아니니까. 나는 아시다시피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안스리움, 콜로카시아, 알로카시아, 몬스테라 다 있잖아. 종류가 다양하게. 거기에 조직배양까지. 알보가 주력이 아니어서 난 알보만 했다? 그랬으면 피눈물 났겠지. 하지만 나는 뭐 안스리움도 있고 조직배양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아, 더 팔걸 아쉽다 이런 생각이 막 아주 들진 않아. 진짜 몬스테라 알보만 하는 사람이었으면은 좀 피눈물 났겠지. <laughs> 그때 팔걸 하고. <laughs> 나는 사실 가끔 얼마 전에도 그랬지만 중품이나 무늬가 엄청 좋거나 이쁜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팔려고 들고 나가잖아요. 속으로 안 팔렸으면 하는 것도 조금은 있어. <laughs> 근데 워낙 이제 많기도 하고 슬슬 이제 풀고 나가야 되니까.
풀풀풀.
그리고 식물값이 떨어졌다? 오히려 좋아. <laughs> 왜냐면 그동안 못 구한 위시들을 또 구하기 시작하거든. 필로덴드론 스피리투스 상티 500만원이었던 친구를 전 100에 샀어요. 개이득? <laughs> 100이면 진짜 싸게 산 거야. <laughs> 심지어 작년에 샀거든. 그래서 만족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시를 또 야금야금 모으고 또 사고 하니까 나는 이제 품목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리고 식테크 많이 말씀하시는데 식테크는 솔직히 지금은 뭐 거의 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진짜 그냥 용돈벌이로만 하세요. 재미 삼아서 하세요. 요즘 또 법이 또 많이 강화돼가지고 종자법 위반 이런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걸 한 번이라도 팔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사람들은 중고나라나 당근에 팔 때 이제 종자법 위반으로 연락이 온 사람도 들었고, 나는 이런 게 막 강화가 돼. 그래가지고 팔기도 어려워질 거야 나중에는. 이거를 진짜 본업으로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 용돈벌이.
용돈벌이.
이쁘잖아. 그리고 모주 하나 갖고 하나 새끼 쳐서 팔고 모주는 갖고 그러면 본전 뽑잖아. 그냥 그 재미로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전부터 쭉 그렇게 말해왔고.
예전부터 쭉 말해왔고 저도 <laughs> 그렇게 하고 있고 <laughs> 저는 물론 업자니까 업자고 예전부터 많이 모아왔기 때문에 이 일을 해오고 있는 거예요. 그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이거 판 돈으로 <laughs> 하우스 지었지.
하우스 지었잖아요. 사람들 진짜 그걸로 떼돈 번 줄 안다.
아, 떼돈은 아니야. 거의 대부분이 빚이에요. <laughs> 나는 식테크 덕으로 하우스를 지었죠. 타이밍도 좋았고, 그때 그리고 무프덱을 이제 조직배양을 했기 때문에, 물론 조직배양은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겠죠. 자구 달렸다. 게이득? 무슨 갑자기 자구가 보이네? 이거 봐. 게이득? 자, 식테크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식테크로 어마무시하게 돈을 벌어서 하우스를 지었다기보다는 그때 이제 사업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그냥 그런 계기가 됐던 거죠.
아, 그치. 그게 제일, 제일, 제일 정답. <laughs> 제일 맞는 말이야.
식테크 붐 덕을 많이 봤네.
그렇지. 그거 덕분에 자리를 잡을 수 있었지. 근데 지금은 늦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늦었어요.
식테크 사망 선고.
아, 지금, 하지 마세요. 지금 식테크 유튜브에 치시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업자분이나 다른 유튜버분들이 식테크 하지 말라는 글들이 영상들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늦었어요.
너무 잔인해.
재미로만 하시고, 무슨 말을 하면 또 좋을까?
그만 말하는 게 가장 좋겠어요.
알았어.
더워요.
<laughs> 아무튼 식물 가격이 떨어졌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정상가로 돌아왔다 생각해요. 정상가로 돌아왔고 오히려 저렴해지니까 입문자가 많아져요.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그동안 위시였던 식물들을 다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니까 자기만의 식물 이쁘게 키우시고 집에서 이렇게 이쁘게 만족하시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봐, 얼마나 이뻐. 이거 나 되게 옛날부터 갖고 있던 친구인데.
축하해.
고마워. <laughs> 이 빌리의 역사에 대해 살짝 말씀드려도 돼요?
아니, 아니에요. 안녕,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빌리에 대해 역사는
안녕.